네, 11월 말 이 법무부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는 하이코리아에 잇따라서 출입국 정책과 관련된 내용을 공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설명을 해드리긴 했지만은요, 그래도 미진한 부분이 많고 이 방송을 듣고 또 궁금해서 또 질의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서요. 제가 법무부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 정책 담당관과 직접 통화를 해서 내용을 확인을 다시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그 질의 내용 중에 특별히 동포분들이 알아두어야 할 내용들을 좀 중점적으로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2부에서는 11월 30일에 공지한 내용이죠. 등록 거소신고 외국인 체류 연장 직권 조정, 연장 조치 안내문과 관련해서 지금 법무부 체류 정책과 담당자와 전화 통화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 방송에 앞서서요, 저희 동포세계 방송 여러분들이 구독 신청도 해주시고요, 또 좋아요, 또 응원도 부탁드리고, 또 많은 또 댓글로 또 응원도 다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했을 경우에 정말 저희 방송이 동포 여러분들에게 이익이 되는 방송, 정말 궁금증과 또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한 노력하는 방송으로 더욱 거듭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네, 직권 연장과 관련돼서 이렇게 재외동포 F4 체류 자격은 자동으로 연장이 한다. 그러나 H2 방문 취업 체류는 안 된다. 이렇게 소개를 해드린 바가 있었는데요. 그러나 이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이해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이 법무 출입국 이 체류 담당관에게 질의를 했습니다. 이 H2 방문 취업 제도도 이렇게 체류 연장을 해주면 좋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공지사항은 외국인 체류자를 위한 것이 아니라 법무부 출입국관리사무소 내 이 코로나19 감염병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내리는 선제적인 조치이다 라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그 공지 내용을 다시 보면은요, 2020년 12월 1일부터 2021년 2월 28일 사이에 체류기간이 만료되는 등록 거소 외국인으로서 또 시행일 12월 1일 당시 국내 체류 중인 합법 체류자에 대해서 이 체류 만료일로부터 이 3개월까지 직권 연장 처리된다는 것이 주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3개월 정도 더 직권으로 체류 연장을 해준다는 이런 내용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기간에 이 체류 기간이 만료되는 재외동포 체류자 등은 이 3개월 동안만 이 직권 연장 조치를 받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방문 취업 체류자나 방문 동거 체류자 중에 그러니까 결혼 이민자의 부모 등 가족은 이 직권 연장 조치에서는 제외 대상에 포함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 11월 30일 날 발표한 직권 연장, 이 체류 연장 조치는 사실 그렇게 뜯어보면은 별다른 내용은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왜 재외동포 체류 자격은 되고 방문 취업 체류 자격은 안 되는지, 이렇게 또 동포를 차별을 두는 거냐 하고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체류 정책가로부터 이 답변을 들어봤습니다. 이런 답변입니다. 이 방문 취업 체류자는 3년이 되면은 1년 10개월을 연장받을 수가 있다. 그런데 취업 개시 신고가 안 되어서 이 연장을 못 받을 뿐이다. 그리고 또 이 4년 10개월이 만료된 방문 취업 체류자는 4년 10개월 이후 이 2달, 즉 60일을 출국 유예 조치를 취해주고 있다. 그리고 이 방문 취업 체류자의 가족, 이 방문 동거하고 있는 F1로 방문 동거하고 있는 배우자라든가 미성년 자녀 같은 경우는 90일 체류기간 연장 조치를 이렇게 취해주고 있다. 그래서 이 방문 취업 체류자는 이번 이 직권 연장 조치 대상에서 이렇게 제외된 것 뿐이다 라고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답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현재 이 중국 출국 비용이 많이 들고 이 부담이 되기 때문에 이 코로나19 사태가 안정화될 때까지 이 방문 취업 동포들도 체류 연장을 좀 해주면 좋지 않겠냐 하고 이렇게 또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지사항과는 좀 별개로 이 방문 취업 동포들의 이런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을 고려를 해서 좀 코로나19가 안정화될 때까지 출국하지 않고 계속 지속적으로 체류하면서 또 취업 활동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배려를 해주면 좋지 않겠냐라고 이렇게 질의를 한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법무부 출입국 담당관도 그런 사정은 충분히 이해를 한다. 이 항공료 등 출국 비용에 대해서는 그러나 원칙적으로 한국에서의 문제가 아니다. 이거는 중국 당국이 취해 주어야 할 조치이다. 이런 답변입니다. 그러면서 이 중국 쪽에도 여러 번 요청을 했지만은 잘 안 들어주고 있다. 눈 깜짝 안 하고 있다.
예, 하면서 이제는 그 체류 연장을 더 해주는 것보다는 중국에 갔다가 다시 재입국을 해야 되는 것이 지금 어쩔 수 없는 상황인데, 이 출국 비용 부담과 관련해서는 이 한국 쪽에 요청할 것이 아니라 이 중국 측에서 좀 요청을 해서 그쪽에서 좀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그런 방안을 강구를 해야 된다는 쪽으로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코로나19와 같은 시기에 방문 취업 동포들에게도 이 재동포 체류 자격으로 변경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방안이 나오면 좋겠다 하고 또 제가 이렇게 제안을 하듯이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쨌든 지금 이 코로나19 때문에 방문 취업 동포들, 체류 만기가 되신 분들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법무부 출입국 담당자는 코로나19가 빨리 종식되고 좀 나아지기를 기다리고 있을 뿐이다 라는 이런 답변을 주고 있었다. 그래서 뭐 이와 관련된 이 내용은 이 정도로 이렇게 좀 답변이 오갔고요. 이 법무부 체류 정책과 담당관이 또 특별히 강조해서 당부한 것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립니다. 11월 26일 이 하이코리아에 공지한 내용인데요. 이 허위 서류 적발에 따른 이 심사 강화를 한다는 안내문입니다. 이 법무부 체류 정책관 담당관은 이 허위 서류를 제발 좀 제출하지 말라고 전해달라, 이 신세를 망칠 수가 있다 하고 힘을 주어서 강조해서 말을 했습니다. 이 허위 서류라는 것을 꼭 집어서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은 이 가짜 비행기표를 말하는 것인데요. 지금 전 방문 취업 체류로 계신 분이나 또 지금 현재 출국 유예를 받고 계신 분들, 한 달, 두 달 이 비행기표를 끊고 가면은 이렇게 연장을 받고 계시죠. 근데 지금 중국 쪽 그 비행기표가 상당히 비싸고 또 구하기가 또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급하게 이제 비행기표를 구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가짜 항공표를 또 구매해서 제출하는 그런 사례들이 적지 않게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보통 동포들이 대행사를 통해서 다 이렇게 조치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 그런 동포 개인들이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몰지각한 이 대행사에 의해서 이렇게 허위, 가짜 이 항공권이 돌아다니는 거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동포들한테 책임을 전가하는 거는 너무하지 않은 거냐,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다시 반문을 했습니다. 근데 이 출입국 담당관의 얘기는 거기에 본인이 친필 이 사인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그런 사실을 모르고 했다는 것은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 뭐 거기에 따라서 비용도 지불을 했을 거고요. 그리고 거기에도 뭐 사인까지 남아 있기 때문에 아무리 대행사가 그랬다 하더라도 거기에 사인을 하고 비용을 지불한 그 본인에게도 책임을 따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렇게 허위 서류, 그러니까 가짜 항공권을 제출해서 이렇게 심사에서 걸리게 될 경우에 정말 뭐 그러니까 처벌을 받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출국을 했다 하더라도 나중에 입국 규제를 받을 수도 있다 하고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각별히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정말 굳이 비행기표를 구할 수 없어서 정말 어려움을 겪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출입국사무소에 가서 잘 이야기를 하거나 그 사유서를 제출을 하면은 충분히 연장 조치를 취해주고 있다. 그러니까 인도적인 차원에서 그렇게 취해주고 있으니까 이렇게 허위 가짜 항공권을 구매해서 제출을 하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라고 하는 것이 법무부 출입국 담당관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명심해서 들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방문취업 체류 자격으로 체류 만료되시는 분들, 그리고 또 출국 유예를 받고 계신 분들, 이 출국 기간을 연장을 받기 위해서 정말 여러 가지로 좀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이렇게 또 가짜 항공권과 연관돼서 나중에 돌이킬 수 없는 그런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한 7, 80명 정도가 이렇게 그 가짜 항공권으로 인해서 발각이 됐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뭐 대행사도 물론 벌금을 물고 처벌을 받지만은 그런 대행사가 한 400명, 500명 가까이 그렇게 해주겠다고 해가지고 돈을 받고 자기들은 뭐 가끔 약간 뭐 벌금 내고 뭐 처벌 받으면은 뭐 끝이지만은 거기에 이 400명, 500명은 그렇게 해서 처벌도 받을 수 있지만 설상 출국을 했다 하더라도 재입국을 할 때는 그걸로 인해서 입국 규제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경고하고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유심 있게 좀 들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건강보험료와 관련해서도 대화가 오갔습니다. 그 방문 취업 체류 자격이 만기가 되어서 외국인 등록증도 반납한 상태인데 건강보험료는 그대로 자동 이체가 되고 있다고 한다. 그래서 의료보험 혜택은 그대로 받을 수 있거니 생각을 하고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고 나면은 외국인 등록증이 없어서 의료보험 혜택을 받을 수 없다고 한다. 그래서 이 동포들이 억울하다고 말하는데 이런 사례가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런 질문을 이제는 법무부 출입국 정책 담당관한테 제가 질의를 던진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 담당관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체류기간이 만료가 되면은 건강보험 가입 대상에서 제외가 되는 것이 맞다. 그런데도 이 건강보험공단에서 제때에 조치를 취하지 않아서 이렇게 생기는 현상인 것으로 파악이 된다. 그래서 우리 출입국에서는 건강보험료를 받았으면은 건강보험공단에서 책임을 져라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다. 아니면은 보험료를 받지 말든지 보험료를 받고선 의료보험 혜택을 주지 않는다는 것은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책임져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답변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무부 출입국 체류정책과 담당관의 이러한 답변을 듣고 보니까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에 이 동포 여러분들 중에 건강보험료를 납부했는데 의료보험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다. 그러면은 이 국민건강보험공단을 상대로 충분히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놓여 있다 하시는 분들, 이 건강보험공단을 상대로 공식적으로 한번 문제 제기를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와 관련된 사례가, 이런 사례에 해당되시는 분이 있다면은 저희 동포세계 신문으로 사연을 접수를 해주시면은 저희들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공식적으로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한번 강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내용은 이어서 계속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이 다음 이 제3부는 이 방문 취업 체류 자격이 만료되어서 출국을 했다가 재입국하고자 하는 분들, 또 단기 체류 비자 C38로 입국을 해서 국가기술 자격증을 취득을 해서 이 재외동포 체류 자격으로 변경을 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이 있죠. 그러나 이 출국 유예로 계신 분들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제3부도 여러분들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